이번 영상은 클립 스튜디오 그라데이션 맵에 관한 팁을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기능에 관한 간단한 설명을 먼저 하고 활용법을 알아볼게요. 우선 그라데이션 맵을 꺼내는 방법은 총 3가지가 있습니다. 편집, 색조 보정, 그라데이션 맵 또는 레이어, 신규 색조 보정 레이어, 그라데이션 맵 또는 레이어 탭 옆에 있는 햄버거 버튼, 신규 색조 보정 레이어, 그라데이션 맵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사실 2번과 3번은 시작점만 다르지 같은 방법이에요. 1번 방법으로 그라데이션 맵을 활용하려면 우선 보정하려는 레이어를 모두 합쳐야 합니다. 가장 위에 있는 레이어 위를 우클릭하면 이렇게 표시 레이어 복사본 결합이 나옵니다. 이걸 클릭하면 이렇게 켜져 있는 모든 레이어를 합친 모습의 새로운 레이어가 위에 만들어집니다. 저는 캐릭터만 주로 보정을 하기 때문에 배경을 빼는 편인데 이런 경우 배경과 용지 레이어를 끄고 합치면 이렇게 캐릭터만 합쳐지게 됩니다. 참고로 우클릭할 때 마우스 커서의 위치를 잘 확인해주세요. 레이어가 보이는 아이콘을 우클릭하면 다른 메뉴가 보이고 꺼져 있는 레이어를 클릭해도 안됩니다. 사실 합치는 건 아무 레이어에서 해도 잘 합쳐지는데 보정 레이어로 쓸 거면 어차피 제일 위로 드래그해야 하니 그냥 처음부터 제일 위에 있는 레이어에서 합쳐주는 게 편해요. 다 합쳐진 레이어가 생겼으면 불투명도를 30% 정도로 낮춰주세요. 이렇게 하면 미리 보기 기능으로 볼 때 좀 더 편해집니다. 2, 3번 방법은 이렇게 캔버스 위에 바로 보정 레이어가 만들어지면서 바로 맵을 고를 수 있고 따로 레이어를 합쳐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고른 맵이 맘에 안 들면 언제든지 여기를 더블 클릭해서 고칠 수 있습니다. 1번 방법은 이렇게 중간에 맵을 다시 고르는 게 힘듭니다. 맵을 고른 상태에서 다른 맵을 고르면 이 색들을 기준으로 맵이 적용되기 때문에 원본에서 적용할 때랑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클튜를 처음 사용하면서 독학할 때 1번으로 사용하는 게 버릇 들어서 그렇게 사용하지만 사실 장점을 따지면 2, 3번 방법이 낫습니다. 하지만 2, 3번의 경우 캔버스 전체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배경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그라데이션 맵은 사실 활용도가 좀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클립 스튜디오 에셋, 소재 찾기에 들어가서 여기 그라데이션 맵을 누르면 이렇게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간혹 신규 소재 중에 괜찮은 게 있을 때도 있지만 뭐가 뭔지 모르겠으면 그냥 인기순으로 해서 다운로드 하는 걸 추천합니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맵을 몇 가지 추천하자면 이 정도입니다. 하지만 본인의 그림 스타일에 따라 어울리는 맵이 다르니 참고해주세요. 소재를 다운받았으면 그라데이션 맵 창을 열어서 여기 몽키 스패너를 누르면 소재를 추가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가 파랗게 선택된 상태면 아직 추가하지 않은 소재들 위주로 모아볼 수 있습니다. 등록한 소재들은 여기 드롭다운 메뉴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맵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적용시켜 볼 수 있고 이렇게 화살표를 드래그하면서 색도 세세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설정하고 싶으면 여기서 할 수 있고 색을 지우거나 맵을 반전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원하는 색을 추가하고 싶으면 여기 맵 아래 부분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이렇게 플러스 버튼이 뜨는데 이 상태에서 클릭하면 이렇게 화살표가 추가됩니다. 원하는 색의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관련 설정들이 나옵니다. 만약 화살표를 클릭하려다가 실수로 드래그하는 게 무서우면 여기 화살표들을 눌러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색 자체를 바꾸고 싶으면 여기 지정색을 눌러서 할 수 있고, 만약 화면에서 직접 색을 뽑아 쓰고 싶으면 여기 스포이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메인 그리기 색을 누르면 지금 선택되어 있는 이 색을 사용하고 보조 그리기 색은 이 색을 사용합니다. 만약 이렇게 딱딱 나눠져 있는 맵이라면 여기 혼합율 곡선 체크를 없애주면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물론 본인이 원하는 정도에 따라 이렇게 그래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색은 이렇게 바꿔놔도 저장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만약 본인만의 설정을 저장하고 싶으면 여기를 누르면 됩니다. 만약 원래 있던 맵에 덮어쓰고 싶으면 여기를 누르면 됩니다. 이건 맵 적용하기, 맵 복제하기, 그리고 삭제입니다. 만약 맵의 순서를 바꾸고 싶으면 이 화살표들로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레이어 효과를 사용해야 하는지 모르겠으면 맵을 고르고 여기 레이어 효과 위에 마우스를 대고 스크롤하면 이렇게 바로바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오버레이를 5에서 15% 사이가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하지만 연출하고자 하는 분위기에 따라 25에서 30%까지 사용한 적도 있습니다. 표준 레이어로 사용하면 그림이 탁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가능하면 합성 효과를 고르는 게 낫습니다. 빈티지, 레트로 효과를 내고 싶으면 쨍한 붉은색 또는 청록색이 많은 맵을 고르고 제외를 선택하면 됩니다. 사실 이 효과들 외에도 색조 레이어로 색감을 아예 갈아엎거나 그냥 표준 레이어로 컬러 팔레트처럼 독특한 색감을 내고 싶을 때 사용해도 괜찮아요. 너무 과하다고 생각된다면 불투명도를 낮추거나 부드러운 지우개를 사용해서 취향껏 살살 지워주면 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은 신규 색조 보정을 통해 그라데이션 맵을 꺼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라데이션 맵을 선택하면 이렇게 마스킹 레이어가 자동으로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하얗게 칠해져 있는 부분이 바로 그라데이션 맵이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만약 여기서 G를 두 번 눌러서 채우기 도구로 이동하고 C를 눌러 투명색으로 바꾸고 채워주면 여기가 검정색으로 바뀌면서 그라데이션 맵이 적용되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아무 색을 선택하고 원하는 부분에 채색하면 이렇게 채색이 된 부분에만 맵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경계선이 너무 부자연스러우면 부드러운 지우개나 에어브러쉬 또는 흐림 기능을 사용해서 테두리를 뭉개주면 됩니다. 여기부터는 실제 작업하면서 찍은 스피드 페인팅과 함께 설명하겠습니다. 이 그림의 경우 밑색을 깔아보니 뭔가 색 조합이 애매해서 컬러 팔레트를 사용한 느낌이 나게 연출하기로 했습니다. 그라데이션 맵을 적용했을 때 깔끔해 보일 수 있게 일부러 반무테가 아닌 셀식 채색으로 작업했습니다. 하지만 세세한 디테일들은 주변 색을 스포이드로 뽑아서 칠해주는 걸 추천드려요. 가끔 그라데이션 맵 때문에 묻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색감이 통일된 느낌을 주기 위해 명암도 주변 색을 뽑아서 곱하기 레이어로 합성해줬습니다. 그림자도 합쳐도 되지만 따로 합성하면 더 풍부한 색감이 나올 것 같았어요.
그럼 이번 팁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